아니? 잔다며.
어. 아, 너무 졸려.
코끼리 투어 갑니다. 얼굴 개벗네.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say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All you know is, honey, that you're fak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Uh, or say hello. Back, back side or behind. Your backpack, you can leave in uh, three color. This one, this one, this one, and three side.
어머머머.
You can catch here and then two and turn sugar and cut three.
그,
Turn and cut four.
어,
Like this. One, two, three.
뭐.
Okay? Because if have water sugar inside, elephant they can smell.
힘이 없어. 힘 빡.
아.
오.
해볼래?
어.
아, 두 마디 정도.
맞아.
어, 돌려서 일단 한 번 하고 돌려서 또 한 번 하고.
오이씨, 야, 안 잘리는 생각보다?
손 조심해라. 돌려서 하라고. 그 다음에.
어, 생각보다 질기다. 오.
잘하네.
누나는 요리만. 어?
나 하나 더 해볼래.
재밌네?
스트레스 엄청 풀리는데.
이거 다 잘라야 돼, 우리가?
몰라. 그냥 뭐 잘라도 되겠지.
아, 그래.
얘는 좀 세다. 얘가.
어머, 나비가 너무 예쁘다. 여기서 일하시는 분 같으세요.
사와디카.
뭔가 옆에 분이 되게 널 흡족한 눈으로 쳐다보고 계셨어. <laughs> 음, 잘하네, 이런, 이런 표정으로. <laughs> 쓸어, 그냥.
아이.
그럼 일이 빠르지.
In here we have five elephant here. Four big elephant, that's one baby elephant here.
음.
First activity, we will make vitamin ball and banana vitamin ball.
저교통에 승질을 내지? <laughs> 야, 저 벌레랑 같이 빻겠는데? 벌이 계속 들어가네.
We will mix with rice powder and banana, yellow banana.
야.
Ah.
아.
<laughs>
손이 예쁘시니까. <laughs> 이제 너 해봐.
Yeah, wait a moment.
손 어떻게 됐어? 어, 너는 별로네.
뭐가 별로야? 어? <laughs>
똥손, 똥손.
바나나가 보여.
어, 냄새 되게 맛있는데? 바나나 냄새 나.
만드는 거 비켜드릴까요, 잠시만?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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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되게 빠른데? 코끼리가 저렇게 빨라?
뒤에를 봐라.
응.
엄마, 엄마, 엄마.
오! 아, 다시 해봐, 다시.
아, 자꾸 떨어진다니까. 아, 만져. 다시. 했어? 먹었어? 아, 그래? 끝났어?
지금 어, 주워서 먹어요. 아, 너무 귀여운데?
어차피.
바나나도 줘도 되나?
아, 줘도 되나봐.
응. 오.
어떻게 한 거야? 못 봤어.
오!
얘 달래. 줘.
Yeah, like this. Ah,
해봐. 나 동영상 핸드폰을 찍어줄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어.
넣었어! 뭐라? 와.
귀엽다.
<laughs> 야! 그치, 그치. <laughs> 나 한 번에 넣는데, 나 한 번에 넣는데. 어.
<laughs> 어, 갑자기 급발진을.
<laughs>
왜 그러지?
เล่นเล่น อยากเล่น
아.
Calm down. 왜 저래?
꼬리, 꼬리. 꼬리 잡혔는데
저기 들어가서 목욕 하려나 보다.
อ๋ออันนี้เป็นอันนี้ make a ring from tail.
어, 되게 빗자루
오.
Yeah, from tail.
같아.
오, 신기하다.
근데 진짜 빗자루 같이 생겼어.
오.
풍경이 너무 평화롭다.
음, 눈이 너무 편해. 엉덩이 만지지 말고.
코끼리. Family. This is the family.
Family?
You can kiss in the front.
Sorry?
Kiss.
Kiss?
뽀뽀하라는데?
อ่า
뽀뽀하라고? Kiss?
응. 키스.
อ่ามีนาเอออ่าอ่า
무서워, 무서워.
มีนา kiss. โอเค โอเค yeah yeah มีนาจูว่าจูว่าสวย ๆโอเค
Here? Uh,
yeah มีนาเอาอ่า Thank you.
thank you.
พี่นี่คนไทยนะนะ
กันเลยกันเลยมีนาไปไหนวะโอ้มีนาไปโน่นแล้ววะ เต้ เต้
엄마 옆에 꼭 붙어 있는다, 그지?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
ฝรั่งนี่ผมพยายาม
오케이, thank you.
This one นะ you can take bucket splash นะ Yeah, to the
바다. 오케이. 오케이.
이걸 상품 엄마 이거.
오!
안 빠져.
안녕. 와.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졌어.
아, 귀여워. 어, 귀여워. 나도 찍어줘. 어머.
밥은 그냥
맥주 한 잔.
그냥 뭐 배 채운다 생각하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다. 니 땄지?
맛있는데?
짭짤하다.
응.
코끼리를 보면서 밥을 먹다니.
얘네들 하루 종일 먹는다, 밥을, 그지?
아저씨가 동영상은 모르겠어 잘 찍으셨을 것 같은데 사진은 조금 그래.
응.
누나보다 못 찍어.
아, 그래? 내가 좀 나아?
어. 생각보다 먹을만해요.
맛있는데? 한번 떨어져.
근데 진짜 채소라고는 하나도 없고.
김치 하나 먹고 싶다, 그지? 피클이나. 차에서 꿀잠 자겠다.
우리 택시비 벌었어. 바로 호텔로 데려다 준다 했으니까.
아, 그래?
캐리어, 캐리어를 넣었잖아.
응. 그거까지 냈다 준대?
그럼 캐리어를 왜 실었겠어?
아니, 아니, 근처까지 와서 갖다 주는 거야.
아니지.
좋다.
호텔 앞에서 픽업했다가 호텔 앞까지 원래 데려다 주는 거니까 이제 옮긴 호텔에다가 데려다 달라는 거지.
호텔 앞까지?
택시비 그래도 한 이백 원 나왔을 텐데. 망고가 진짜 맛있어. 망고 비누 향이 나.
향이 장난 아니다.
물론 그게 이 향을 따온 거겠지만. 이런데 엄마 아빠 와도 좋아했겠다.
그러니까 차 한 시간 맞다고.
근데 오는 게 힘들지. 좁아 터진 차 안에서. 와, 수영장 너무 이쁘다. 꽤 머네. Take off shoes?
Yes, okay. You can take inside.
아, okay.
No problem. And in the room we have water, tea and coffee every day for free of charge.
Okay.
Password Wi-Fi the same that I give for you.
음, yep.
The key you can drop at the lobby twenty-four hours.
Okay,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넓다, 엄청 넓다. 잠깐만, 나 사진 좀 찍게 나와. 소변기가 따로 있어. <laughs> 남자 변기가 따로 있어. 어. 샤워실에 그리고 앉을 데가 있다. 우산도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근데 쓰기는 불편할 것 같아.
오! 어, 되게 예쁜데?
이렇게 생겼어, 안쪽에. 근데 무거워요.
어, 예뻐, 예뻐.
이걸 덮고 있으면 되겠네, 이렇게.
네, 몇 번 빨았어요. <laughs>
<laughs> 덮고 있었네. 이불이 있잖아. 왜 그걸 덮어야 되는데 대체.
아니.
나가서 그거 쓰고 나가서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
변비 이슈로 커피를 사러 갑니다.
외모 체크! 방금 쌌잖아.
더러운 얘기 하지 마.
그거
어, 오른쪽. 양컴 빌리지. 오른쪽에 카페도 있고 왼쪽에도 카페가 있어.
너무 귀엽다.
음. 들어가. สวัสดีค่ะ. 아이스 아메리카노? 물 빼고? 아, 맨날 물을 빼고 먹어. 주나 귀찮게. 아, 진짜. We order two ice americano, but just one americano without water. Just, yeah, just only espresso and ice. Yeah.
You want strong, right?
Yeah, strong. Yeah. one hundred baht. Uh, we will take away, please. Thank you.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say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All you know.
마지막 커피. 커피 한 잔하고 수영장으로 나가봐야지. 아,
야, 요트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이쁘긴 한데 너무 무거워.
아, 무거워?
어. 이렇게 콘센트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고, 하나 아쉬운 건 침대 옆에 콘센트가 없네요. 근데 방은 진짜 넓다. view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 이 발코니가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래서 끝에 살짝 수영장. 아, 저렇게 들어가면 코에 물 들어가는데.
다 덮어야 되겠는데? 너무 오는데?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차가워! 일로 다 들어와. 시원하긴 하다. 문어머리.
아?
<laughs> 오른쪽, 왼쪽.
왼쪽이 더 잘 나오긴 해.
오른쪽도 한번 봐봐. 괜찮은 것 같아. 오른쪽, 오른쪽. 됐어.
숲 이렇게 있네. 아우, 머리가 다 산발이 됐는데. 아누신 마켓. 아, 요, 요런 데서 했었어야 돼. 이런 데서 했었어야 된다고. 여기도 먹을 수 있는 데가 많다. 근데 여긴 좀 더워. 위에가 막혀 있어서.
다섯 개 백 바트. 여기서 주문하면 바로 구워주시네요. 여기서는 prawn이랑 오징어 mix 시켰어요. 지금 파파야 샐러드 하나 시켰습니다. 육십 바. 야, 너무 크다 이거. 아니, 아니 같이 보이는데? 꼬치구이랑 쏨땀 그리고 프라, 어, prawn squid.
이거 안 따르고 까니까 이렇게 됐다.
끝.
짠 좀 해주시겠어요?
짠까지 해.
첫 잔만. 얼음 최고인데?
조금 새콤새콤 짜네.
짠데 맛있어. 맵지 않아. 뒤에 까져 있어.
그래?
응, 오빠.
아, 그러네.
머리가 너무 달아.
새우가 대가리 빼고는 까져 있는데, 아우, 나 이렇게 했는데 손에 묻히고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럴 때 먹는 거지.
이건 안 까져 있는데? 됐다. 바질 향이 나네.
너무 맛있어.
이게 들어가 있어 그런가 보다.
동생 위해서 새우 손질 중.
근데 이거 먹을 거 진짜 없긴 하다. 난 대가리를 빨아먹는 타입은 아니라서.
머리 맛있어. 바로 먹어봐.
난 안 먹어.
어, 먹어 그냥. 누나 할게. 맛있어.
근데 대가리만큼 그 살은 생각보다 별로 없다.
그래서 오징어도 있고 손도 있고 맛. 머리가 잘 되니까 먹어보라니까 너무 맛있다니까?
난 안 먹어.
쭉쭉 빨면 맛있는데.
아, 나는 그런 골수 같은 거 안 먹는다고.
알았어. 열심히 까는 게 보이냐?
안 보여?
안 보여? 내가 지금 엄청 열심히 까고 있는데?
미안한데 안 보여. 굳이 보이려고 하지 말아줄래?
알았어.
튈 것 같거든?
됐어.
렌즈에. Thank you.
새우 까주니까 동생 짠해준다. 와. <laughs> 아, 웃겨.
사와디카. 어, two ice americano please. One ice americano without water. Just only ice and espresso. 괜찮다. 어, 여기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여기는 책도 파는 그런 공간인가 봐요.
뛰는 거 너무 웃겨. 아, 테이블, 빈 테이블 있다. 네. 투나키스 먹을 거야?
먹을래.
Morning glory, 팟타이 뭘로? 치킨 아니면 새우.
오늘은 치킨?
Thank you.
어제 갔던 시장을 잠깐 보고 와도 되고. 너무 인위적인.
옆에서 하도 조롱을 하니까. 어우, 이걸 왜 이제 먹었지?
맛있어?
오자마자 먹었어야 되는데.
밥이 고소해.
밥은 원래 고소하지 않나? 카레 소스에 게 묻혀가지고 같이 먹는 거야. 껍질째 씹어 먹는 거야.
다 먹을 수 있어?
어. 맛있다.
맛있어?
조금 달달해.
너무 매운데?
이름 뭐였지?
응?
왓제디 루앙이었나?
여기 꽃이 있어. 향이 나.
기도하려고 기도하면서 넣어놓는 뭐 그런 거 같은데.
너무 예쁜데?
그만 가. 어디까지 가?
같은 거 좋은 거.
어우, 시원해. 쟤 걸어가는 거 너무 웃겨.
귀엽다. 쟤 뭐야?
아, 아까 숙소에서도 봤는데 뛰는 게 너무 웃겨. 왜 저래? <laughs> 누나보다 한 백 배는 큰 거인이 와가지고 이렇게 놀래키면 좋겠냐?
아, 재밌어.
빨리 카페를 가야겠다. 길이 너무 예쁘다. 들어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쁘니까. 여기서부터 누나랑 헤어지고 각자 할 일을 위해 찢어졌습니다. 길들이 너무 예쁘다.
Today, we live in an era where a few people monopolize assets.
얘기했잖아.
미쳤어. 사람 너무 많아.
빨래 집게라고?
어. 빨래집게 아니라 이렇게 메시지.
아, 아 그래?
난 이런 거 안 좋아해. 음. 강아지.
이런 거 좋아해?
인형으로 된 열쇠고리 하나 사다 달라 그랬거든. 인형으로 된 거 아무거나 사오라니까 여기서 좀 귀여운 거.
알파카 귀엽다.
그치?
이건 좀 내 취향이다. 아니면 저 바나나는?
바나나 사라. 어, 이거 귀엽다. 바나나도 괜찮은데, 어, 바나나로 할까?
바나나 좀 귀여운데? 바나나 괜찮은 것 같아.
그럼 내 건 이걸로 하자. 조카 선물입니다.
이쪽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더워서 돌아다닐 수가 없다. 사람. 두 개에 백이니까, 그지? 정아 거랑 유민이 거랑. And this one.
어?
나비 날개?
나비라고?
나비 날개로 만들었나봐. 봐봐, 나비 날개를, 날개로 만들었나봐. 되게 특이하지?
관심이 없어서 미안. 나는 관심이 없다. 어, 사람만 없어도 좀 시원해. 아로마 테라피라고 돼 있는데 일단 들어가 보자. 누나 오일은 안 쓰나?
오일 안 써.
어, 여기 있다. 오, 릴리야.
어?
릴리라고 누나가 원했던 게 릴리.
아, 그래?
아, 릴리가 아니라 리벨리구나. 씨. 그럼 얘는? 어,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좀 괜찮지 않나?
어, 괜찮은 것 같아.
뭔가 relaxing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약간 민트 향도 나고.
훨씬 다 예쁘실 것 같아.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아.
가격은 좋긴 한데.
그 귀엽잖아. 근데 향이 많이 안 나.
아, 화장실.
음. 화장실
저건가? <laughs> 설마? 저거야? 사람 개 많아. 난 fresh beef large. 난 이걸로 먹을래. 한 이십 분 기다린 것 같아. 근데 거의 한국인, 중국인이 반인 듯.
머리를 풀 수가 없어, 이게 너무.
이걸로 찍으면 더 늙어 보이는 것 같아.
어.
왜냐면 그게 아니라 조금 화질이 구리면 조금 이게 피부가 이렇게 뭉개져가지고 괜찮아 보이는데.
아니, 아니야, 늙은 거야.
Iced with lemon.
생명수. 생명수. 지금 너무 더워. 아, 세상 시원해.
맛있다. 감사하게도 선풍기를 놔주셨습니다. 훨씬 시원해.
나는 안 시원해.
난 여기 견뎠잖아. <laughs> 실외기 바람을.
너무 안 시원해.
와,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밤은 이제 마지막이지.